지난 시간에 나무집도 짓고 몇몇 아는 이웃들도 생기고 하면서 우리 호숙이가 아주 보람차게 도시 농부의 길로 들어섰는데요. 저는 거지가 아닌데 자꾸 거지 같아져가지고 오늘은 좀 사람답게 살 수 있게 꾸미고 진짜 농부다운 일도 시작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의 할 일은요. 샤워시설 구비하기, 그리고 레몬나무 심기, 레몬 농부가 될 거예요. 그리고 농부라고 소문내기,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. 허기랑 위생이 떨어졌는데 CEO 릴리펑이 준 고급 과일 케이크를, 그냥 과일 케이크 아니네요. 고급이네요. 고급 음식을 한번 먹어봅시다. 그리고 우리 친구는 죽어가는 손님 김잼잼은 방에 들어가고 있어요. 잼잼이가 근데 자네 또. 저번에 막 울었잖아요, 혼자서. 왜 우는지 한번 물어볼까? 또 나왔다. 지금 물어봐 달라는 것 같아. 왜 슬프니? 좋아하는 색깔을 한번 물어볼까? 처참하네, 처참해. 왜 처참하지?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저기 뭐야, 기다리고 있는 거 보세요. 제발 내 말 좀 들어줘. 나 처참한 거 알아줘. 아, 이래서 처참했구나. <laughs> 아니, 화장실 내가 어디 있는지 말해줬잖아. 아니, 여기 두 개나 있는데. 자, 왼쪽, 오른쪽 두 개나 있다고 말을 했는데 쌌어요. 그 다음에 우리 도시락 한번 까먹어 봅시다. 종이봉투 도시락 풀기. 귀여워. 이거 잡는 모습 귀엽다. 안 찍어줄 수가 없네. 근데 자꾸 이걸 풀면은 어디 가는 거죠? 아, 저기 있다. 이게 왜 저기서 못 먹지? 아, 이 위에서 먹었으면 좋겠는데 여기서 먹겠대요. 아니, 그 CEO 릴리펑이 준 건데 내가 방금 뭘 먹은 거지? 우에, 이 과일 케이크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인가요? 아직도 이만큼 남았어요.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이어야만 해. 그렇게 믿으면 됩니다. 그다음 우리 돈이 없는데 제가 지난번에 그 스노우볼 요거를 찾아놨거든요. 무슨 종이 상자가 갑자기 뿅 생겨갖고 거기 뒤졌더니 요게 나왔어요. 근데 우리가 돈이 없기 때문에 요거 팔게요. 10 시몰레온이 생겼습니다. <laughs> 부자다. 그 다음 위생 잠깐 여기서 채우고, 아, 지금 처참해서 안 되는구나. 과일 케이크 먹고 처참해져가지고 이제 위생을 채울 수 없는. 근데 여기 이렇게 물이 많은데, 여기서 딱 폭포에서 샤워하면 딱 좋은데 아무래도 문명인이기 때문에, 도시인이기 때문에 안 되나 봐요. 여기 근데 친구 많아. 이런 애들 다 친구잖아. 너도 노숙자니? 그 다음에 오늘은 배가 안 고프기 때문에 아침은 거르고, 아, 위생은 그닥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.
아, 저기 상자 또 생겼다. 요런 거 이제 뒤지면은 돈 생기거든요. 그 스타듀밸리에서 쓰레기통 뒤지는 거랑 똑같아. 뭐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. 여기 귀중한 것들이 가장 되게 많은데 도시의 스카이라인 스노우볼을 찾았습니다. 이것도 10시몰레온이야? 이렇게 100개만 더 찾으면 그래도 1000시몰레온이에요. 이번에는 굉장히 귀중한 게 나올 것 같아요. 에밀리 스노우볼? 이거는 뭐지? 처음 보는 건데? 희소성 흔하지 않음. 아, 이거구나. 빈덴부르크 그 괴물. 이거 파도도 치고 정말 흔하지 않은데? 되게 멋있는데? 요거 아깝지만 팔아보겠습니다. 이거 있으면 환경 올라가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얘를 일단 팔아야겠어요. 자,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아직 돈도 없네. 자, 그럼 일단 우리 농부이기 때문에 그래서 레몬을 한번 농사 지으러 이동해 보겠습니다. 그러려면 씨앗이 필요한데 돈이 없어요. 씨앗을 살 돈이 없어. 그래서 레몬 맛집으로 유명한 빈덴부르크에 가가지고 좀 레몬을 훔쳐올 거예요. 잼잼이도 같이 데려갈까요? 이거 좀 처참해하는 것 같아서, 그리고 쉬한 거에 대해서 좀 자괴감이 들 수 있어. 그래서 같이 놀러 나가서 자신감을 좀 회복해 줍니다. 짠! 여기는 폰하우트 영지. 봄인데 아직 꽃샘추위 때문에 이렇게 따뜻한 옷을 입었나봐요. 근데 지금 막 입김도 나고 냄새도 나고 <laughs> 그리고 다행히 겨울이어가지고, 아니 겨울은 아니지만 하여튼 봄인데 좀 쌀쌀해서 냄새가 그렇게 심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다행이죠. 근데 문제가 있네요. 나무가 다 왜 이래? 다 죽었는데요. 이거 식물 뿌리 뽑기 밖에 안 되는데? 어? 뭐야, 못 뜯었다. 어? 뭐야? 어떻게 한 거지, 저 사람? 근데 여기가 황금 빛이 나긴 하는데 우리가 지금 원예 기술이 낮아서 그런가 이거 다 뽑으라고 그러네? 일단 뽑으면 원예 기술 올라가려나? 나 버섯 이거 필요 없으니까 뽑아볼까요? 전혀 올라가지 않는데? 아, 이거 예상치 못했는걸? <laughs> 일단 여기는 아닌 것 같아요. 여기는 겨울입니다. 오아시스 스프링스를 갈까 그럼? 좀 따뜻한 동네를 가야 그나마 좀 식물이 살아있으려나? 지금이 너무 봄이어가지고 이제 겨울이 끝난 지 얼마 안 된 봄이어가지고 식물을 훔쳐올 데가 없네. 아니, 훔치는 게 아니고 서리할 데가 없네요. 여기는 오아시스라서 이거 복장 바꿔도 돼. 시원하게 입어보자고요. 아니, 너무 예쁘긴 한데 그럼 일로 와봐. <laughs> 심어렸구나. 여기서 모래 조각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? 너무 예뻐서. 아이고, 등 괜찮아? 그 엉덩이 너 괜찮은 거야? <laughs> 이 자식. <laughs> 오늘 잠 못 자는 거 아니야? 지금 발이랑 너무 아프겠는데. 여기도 식물이, 여기도 레몬 나무가 있긴 있는데 그 뿌리 뽑기밖에 안 되네. 자라지도 않았어. 좀 더 시간이 흘러야 되겠는데요, 서리를 하려면. 일단 여기에 세면대가 있어가지고 공중화장실, 여기서 손 씻고 양치질하고 또 물도 마시고 해야 되겠어요. 손을 완전 씻자. 이제 사실 손 씻는 척 하면서 겨드랑이 슬쩍 쓱 한 건데, 오늘 데오도란트를 안 발렸더니. 여기서 양치도 하고. 아직 냄새난다. 조금 더 씻자. 물은 또 어디 가서 먹으려고. 그냥 먹지 않아요. 화장실에서 좀 먹기 그렇다 이거죠. 한국인이라 이거죠. 뭐야? 다시 가는 거예요? 한국인 아닌가 보다. <laughs> 먹지도 않은 것 같은데 물을? 위생을 또 채울 데가 많이 없으니까 여기 나온 김에 많이 많이 채워야겠어요. 양치 막 열댓 번씩 하고 그 사이에 양치를 못해서 충치 생겼을 수도 있어. 위생 초록색 됐다. 큰일 났네. 근데 식물을 어디서 그냥 돈 주고 사야 될까봐. 그리고 우리 79 시몰레온에다가 제가 아까 전에 개구리 찾아가지고 이게 좀 돈이 될 거거든요. 30에다가 10, 40 벌었고 벌써. 캡슐에 엄청난 게 있을 수도 있어. 마이심즈. 오, 비싸다. 희소성 흔하지 않은 65 시몰레온짜리 피규어가 나왔습니다. 린제이. 짜란. 이거 요거 팔고. 됐네. 그냥 사자. 야, 사자. <laughs> 우리 돈 있어. 샌포드 온 베이글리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서 여기는, 오, 달바 너무 예쁘다. 밤이기 때문에 또 어울리는 복장으로 입어볼까요?
아, 맨발이네. 근데 맨발 체조 괜찮아요. 야밤에 하는 맨발 체조 건강해져요. 아, 여기 아직 뭐 아무것도 없으시네. 아, 근데 지금 닫았겠다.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9시인데요? 에이, 닫았다. 여기서 살 건데. 7시에 닫네요. 아, 내일 다시 와야겠다. 아니, 이 사람들은 왜 농사를 안 지어? <laughs> 아니, 여기는 이제 그 시골 농부죠? 우리는 도시 농부지만 여기는 시골 농부인데, 아, 너무 예쁘게 하긴 했는데, 농사를 뭐 제대로 안 짓네요. 이럴 거면 이거 나 줘라. 우리 요것도 사야 되는데. 아니, 여기 진짜 시골 농부들은 농사를 어떻게 짓나 한번 보려고 했는데 뭐 안 짓네요. 아, 생각해보니까 이제 겨울이라서 수확을 다 한 거구나. 조금 시간 좀 지난 다음에 다시 오면은 참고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은 요거 쓰레기통 뒤질 수 있더라고요. 버려진 장난감을 찾고 있습니다. 알뜰하게 모아가지고 씨앗 사야 되거든요. 찾았어? 오, 찾았어! 보라색 추적자 액션 피규어 얼마예요? 헉! 미쳤어? 115. 115. 미쳤나봐. 이거 115예요. 아니, 여기 가방에 있었어? 너 가방도 들고 왔었니? <laughs> 아유, 그득그득 채워왔구나. 친구 또 우네? 대체 무슨 일이야? <laughs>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렇게 처참하니? 혹시 내가 일시몰레온 준 것 때문에 그런 걸까요? 자, 일어났습니다. 아침으로 또 고급 과일 케이크를 먹어볼게요. 일용할 양식이 굉장히 많아서 좋다. 아직도 많이 남았어. 아, 이거 말고 종이봉투에 든 거 말고 아까 꺼내놓은 거 있는데? 누가 먹었냐 이거? 누가 먹었냐 친구야? 어쩔 수 없이 이걸 풀어야겠다. 풀어 먹읍시다. 근데 먹을 때마다 기분이 나빠지네요. <laughs> 또 이걸로 허기 채우고 용변 사교. 사교는 뭐 금방 채우고 용변 공중화장실 한번 갔다 오면 되고, 그 다음에 오늘은 지금 11시니까 빨리 씨앗을 사야겠어요. 그리고 여기에 또 요게 있네. 스노우볼은 요거는 맨날 리필되나 보다. 양쪽에 있어요. 잠깐! 커피! 커피! 드디어 우리도 테이크아웃 커피를 마실 수 있게 됐어.
자, 우리도 이제 어른이 되었어요. 한 손에 커피를 들고, 여기 앉아서 마시는 그런 여유가 없네요. <laughs> 뜁니다. 일단 여기는 맨날 포스터가 있거든요. 여기 뒤에 포스터 있어서 그거 뗐고, 스노우볼도 하나 할 거고, 커피 어디다 놔뒀니? 우리 커피 버린 거 아니지? 그거 맨날 들고 다녀야 되는데 속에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멋으로 들고 다닐 거였는데 포스터 65 시몰레온. 뭐지? 스노우볼 10 시몰레온. 아, 커피 있다, 커피 있다. 버리면 안 돼. 그거 맨날 들고 다녀야 돼. 여기도 있다. 포스터 가져가는 거. 여기가 되게 꿀인데요? 굉장히 위치도 좋고 풍경도 좋고 친구도 많고, 그리고 이렇게 돈 벌 수 있는 것들이 구석구석 있어요. 쓰레기통만 하나 더 있으면은 완벽할 텐데 도시 미관상 쓰레기통은 없나 보다. 자, 이번에는 스탠리 제칼로프 스노우볼. 요것도 처음 보는 건데, 귀여워. 얘는 캠핑팩인가? 요거는 15 시몰레온인가 그랬고, 그리고 포스터 하나 주운 게 120 시몰레온. 포스터가 은근히 비싼데요? 거지 챌린지 할 때, 잠깐만, 여기 쓰레기통도 있잖아. <laughs> 여기 뭐야? 여기 너무 좋은데? 여러분, 그지 챌린지 할 때 여기가 제일 좋네요. 그리고 저 뒤에 커피도 있는데 저것도 하나 먹자. 가방에 넣자. 내일 마시게. 내일 모닝커피 한잔 합시다. 버려진 장난감을 발견했습니다. 트리케라톱스 테레사 65 시몰레온. 헉, 미치겠다. 갑작스러운 부에 지금 얼떨떨해요. 포스터 또 있어. 여기 수리하고 있는데 포스터 떼갑시다. 포스터가 엄청 좋다 진짜. 이번에는 콜라. 일루미나티? 쓰레기 이렇게 한 번씩 안아줘야 돼요. 약간 이템. What's in my bag 할 때 남들 다 향수 꺼내고 뭐 이럴 때 우리 호숙이는 쓰레기. 앵스티작 스타가든의 처녀 요것도 65 시몰레온 600원이 됐는데 레몬나무 요거 뭐 엄청나게 많이 할 수 있겠는데? 안녕하세요. 코블바텀 사라스코프님.
여기도 이 사람도 농사 짓거든요. 한번 농장 보자. 뭐 없으시네 아무것도? 뭐야? 왜 이렇게 비었죠? 농번기가 아니라서 그런지. 하여튼 오늘 여기 가게 열었습니다. 여기서 레몬 보자 있나.
Dubma.
호박, 양배추, 콩, 쌀, 감자, 가지, 파인애플, 마늘 보이는데 레몬은 안 보이는데 여기 또 몰라요.
Blinzel Feet. Baruch the Navy. Trangela. Prezzo Vizi.
흥정 일단 해봐.
Varpasaka Pol.
흥정해봅시다. 그냥 농부니까 이게 우리의, 아, 벌써 거절.
Sawona Bimi. Kanad Bazine. Zavork.
그리고 여기서 판매하면 10% 이윤을 얻을 수 있네요.
Wanjini.
그러면은
Moraheyo.
수확해가지고 여기다 팔면 되겠다.
Impuya Quip.
어? 아, 뭐야?
Vadish.
잠깐만, 뭐야? 됐네? 정말 인정사정 없군요. 좋아요. 이 판매대 위에 모든 제품을 25% 할인해드립니다. 지금이 기회다. 빨리 사자. 지금 레몬이랑 여기 있네요. 레몬 2개. 22 시몰레온. 30에서 22 시몰레온이면 되게 많이 해준 거 아니야? 아, 부엌에 있으면 빵 같은 것도 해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레몬으로 좀 만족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달걀 하나 삽시다. 병아리 부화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
Prezzo Vizi. Varpasaka Pol.
또 흥정할 수 있어요?
Abrayik Wevu.
아, 깎아달라고요? 누구는 땅 파서 장사합니까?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호박 같은 거 땅 파야 되잖아.
Venuza.
<laughs> 여기도 한번 가볼까요? 꽃 뭐가 있나?
Narshaya?
씨앗 뭐 있나 보자. 양상추 씨앗. 양상추 심어놓으면은 예쁘지 않나? 하나만 사볼까?
Ma?
됐다. 그럼 오늘의 할 일은 끝났습니다.
Olnap?
레몬 나무를 서리는 못했지만 이제 레몬을 샀어요.
Zo.
2개. 요거를 우리 집에다 한번 심어볼게요. 설마 우리 반대하는 거예요? 아, 우리 반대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? 이거 봐! 숲 반대하잖아요. 우리가 여기 농장 만드는 걸 다 반대하고 있어. 뭐라고 해야겠어. 한마디 하자. 아, 갑자기 스타가 되는 게 <laughs> 명성을 얻어버렸네. 이 사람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거예요. 헉, 시위자에게 후원금 기부하기 할 수 있네? 우리도 혹시 받을 수 있지 않을까? 열심히 해보자. 농장 반대! 결사 반대! 자, 그 다음에 여기, 요거를 예쁘게 일단 집을 좀 청소를 해야지 뭐 씨앗을 심든지 했을 때 예쁠 것 같은데 그릇이 너무 쌓였네요. 요 릴리퐁 다시 갖다 주자. 근데 그릇 먹은 거 반납한다고 가방에 다 넣어놓고 나중에 줍시다.
레몬나무 어디다 심으면 예쁠까요? 가운데를 기점으로 이렇게 두 개 심을까? 여기랑 여기랑. 너무 귀여워. 지금 되게 무슨 농사의 신 같아. 두 개 심었고,
Bevamoy. Bevamoy.
물주기, 그 다음에 식물에게 말 걸기까지 사랑과 정성으로 키울 거기 때문에. 친구 갔나?
Zombisi.
오늘 친구가 안 보이는데 근데 짐은 놔두고 가긴 했거든? 응, 가방 우리가 훔친 건가 지금? 우리 가방 우리 안에 들었는데, 아, 빵원이네요. 근데 이거 장식하면 예쁠 것 같아. 요런 데다가 이렇게. 아니다, 우는 소리 들린다. 얘 여기 있네. 여기서 우네. 모닝 머틀처럼 또. 미끄럼틀 하나 설치하자. 그러면 친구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슬프다가도 내려올 때 얼마나 신나겠어요. 그러면서 처참한 그 기분을 조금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. 자, 우리 레몬 두 개 샀고, 그럼 일단 농사의 길은 접어든 거예요. 농부의 길. 기술은 1, 원예 기술 1. 아, 그리고 양배추도 사긴 샀는데 이 양배추는 어디다 심어야 예쁠까? 일단 흙을 한번 사보자. 여기 바닷가를 보면서 농사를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쪽보다는 저쪽이 조금 더 뷰가 예쁘긴 하거든. 여기가 좀 탁 트였어요. 이쪽에 하나만 일단 두 개 할까? 그래. 두 개 해가지고 여기다가 양배추 한번 심어봅시다. 특대형 작물을 산 거였어요? 몰랐네. 아차차. 지금 쟤 저거 하고 있지? 바쁘지? 그럼 얘가 호숙이가 요거 하는 동안에 우리 병아리를 위한 집을 하나 만들어줄까? 이게 100시몰레온이에요. 상당한 돈을 썼습니다, 지금. 아, 이 위에다 계란 올리고 싶었던 건데 안 올라가지네. 짠, 예쁘죠? 자, 요렇게 건초더미에다가 달걀을 올려놨고요.
Bow.
뿅! 아! 생각보다 안 예쁘다. 색깔이, 이거 색깔 못 바꿔요? 아, 색깔이 퍼렇다. 아니야. 쨍해가지고 좀 눈에 띄는 것 같기도 하고 예쁜 것 같기도 하고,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마음에 드네요. 마음에 듭니다. 그 다음에 공중화장실 한번 또 빠르게 갔다 오고, 아, 이거는 욕구 채우는 게 힘든데 욕구 채우는 게 다네. 위생 또 떨어지고 있네요. 아직은 이 호수가 되게 작아가지고. 아까 전에 그 햄포드 온 베이글리 갔을 때 그 호수가 너무 예쁘던데 우리도 그런 식으로 꾸며볼까? 자, 이렇게 호수 되게 찌끄맣게 했는데 아까 걔보단 안 예쁘긴 하다. 그래서 수영이 되는지 봅시다. 우리 유일하게 위생을 채울 수 있는 도구. 연못도 안 되는데요. 네, 연못 일단 없애야겠다. 이쁘지도 않아. 나중에 꾸밉시다. 자, 그러면 우리 또 잠을 자볼까요? 오늘은 좀 흐린데 흐린 날도 되게 경치가 좋아요. 뭔가 흐릿흐릿한 게 되게 여행 온, 잠깐만, 친구야 너 괜찮아? 나 친구한테 자기 전에 얘 괜찮은지 한번 물어봐야겠다. 너 근데 직업이 뭐니? 한번 물어보고. 직업이 뭐길래 회사를 안 가니? 친구 사랑 깨졌네. 자꾸 하트 부서진 표시하는 거 보니까 남자친구한테 차였던지 그랬나 봐요. 야, 사랑 그거 별거 아니야. 우정의 선물을 한번 줘야겠다. 고급 과일 케이크를 담았던 접시. 자, 그럼 오늘은 해야 할 일을 다 못하긴 했지만 그래도 레몬 심었고요. 주변 사람들한테 농부라고 자랑은 못했고 샤워시설도 구비를 못했네요. <laughs> 잠깐만, 샤워시설은 구비를 하고 꺼야겠다. 샤워기가 왜 이렇게 비싸요? 제일 싼 게 300인데? 얘는 프라이버시가 좀 있는 애. 여기 가운데다 놓고 싶은데 여기다 놓으면 안 되겠지? 자, 이렇게 샤워실이 생겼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애가 잘 씻고 있는지, 약간 머리 뽀득뽀득 씻는지 그런 것도 지켜볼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